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게임 하고 계시죠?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게 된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KBO 통산 최다승의 송진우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컨트롤의 마법사, 기록의 사나이 송진우 선수가 등판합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삼진입니다.
타자가 저건 참았어야 되거든요.
타석의 김상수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1. 쳤습니다. 내야 플라이인가요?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공을 그냥 흘려보냈고 스트라이크 됩니다. 저 공에 속으면 안 되죠. 헛스윙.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오늘 이 투수 컨디션이 좋은
타석의 박찬호 선수입니다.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심판 정확하네요. 삼진아웃.
정말 공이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아쉽네요. 타자가 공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KBO 통산 최다 홈런의 이승엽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승엽 선수 밀어쳐서도 홈런을 곧잘 치기 때문에 투수들 정말 상대하기 힘든 선수죠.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스윙이 너무 커요.
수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빠졌습니다. 볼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 아쉽네요. 타자가 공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최고의 공격형 포수 이만수. 타격에 상당히 재능이 있는 선수예요.
스트라이크. 이 상황에서 바라만 보고 있는 삼진은 아쉽습니다.
투수 이승엽 선수 조심해야 돼요. 밀어서도 곧잘 홈런을 치는 선수거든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냈습니다. 볼입니다. 저 공을 치지 못합니다. 헛스윙. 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삼진아웃.
스윙이 저러면 공을 맞춰도 잘. 이만수 선수 공격뿐 아니라 투수 리드에 있어서도 상당한 재능을 가진 선수였어요.
아, 투수 아깝습니다. 볼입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야, 장효조 선수. 과연 이 선수를 어떻게 요리하느냐가 오늘의 승부의 관건이겠는데요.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높은 볼! 타자가 헛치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아, 투수 아깝습니다. 볼입니다. 감독이 고시 끝판대장 오승환 선수를 마운드에 올렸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최고의 마무리 투수 오승환 선수. 한국, 일본, 미국 야구를 제패한 대한민국 최고의 마무리.
쳤습니다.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최고의 레전드 장효조 선수. 대한민국 최고의 출루머신, 타격의 달인 장효조 선수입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구대성 선수의 포커페이스에서 나오는 슬라이더는 타자들을 농락하거든요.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모범 FA 최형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최형우 선수, 파워와 정교함을 갖춘 최고의 좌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파울인데요. 쳤습니다. 3루, 3루수. 쳤습니다. 3루, 3루수. 2루, 2루. 2루수 잡아서 타석에 박석민 선수입니다.
안정된 수비, 개그 본능, 박석민 선수가 등장합니다.
아, 볼을 휘두르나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웃됩니다. 아쉽게도 이번 이닝 별 득점 없이 끝났습니다. 공수 몸쪽 꽉 찬 볼에 스트라이크. 배트가 닿지 않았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이번 승부는
조선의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빅보이 이대호 선수, 타석이 꽉 차는 느낌이죠. 조선의 4번 타자로서 KBO를 대표하는 거포입니다. 2010 시즌에는 타격 7관왕을 기록하며 리그를 지배하였죠.
볼, 볼, 볼입니다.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2루수 침착하게 잡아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 뜬 공을 잡아냈습니다. 아웃입니다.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이 타자 집중력이 대단한데요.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높은 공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하하, 안타를 쳤습니다.
투수가 참 피곤하죠. 저렇게 안타를 쳐대면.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주자 도루를 실패합니다.
아, 여기서 무모한 도루는 정말 아니죠.
세이프입니다. 세이프. 타자가 볼을 골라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투수 코치가 이제 마운드엔 고무팔 김현욱 선수입니다.
고무팔, 무쇠팔, 마당쇠 김현욱 선수가 등판합니다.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투수 코치가
임창용 선수의 공을 공략할 수 있을까요? 한번 지켜보죠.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 삼진 아웃.
이 투수 대단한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플라이볼 세이프됐습니다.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냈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수비수가 플라이볼 경기 종료.
오늘 경기 양팀 다 야구 참 재밌게 하네요. 좋은 경기였습니다.
여러분 모두 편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